1 minute 스낵 파이썬 첫 번째 시간 f-string의 이중 중괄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숫자 10을 넣고요. 자릿수 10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f-string 중괄호 하고요. 숫자를 자릿수만큼 정렬을 할 건데 왼쪽 정렬을 할 거예요. 10이 왼쪽으로 정렬이 돼서 나오고요. 오른쪽 정렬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? 그러면 10이 오른쪽 정렬이 돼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중 중괄호 되는 것을 응용해서요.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놓고요. 0으로 채울 거다 라고 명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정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원주율과 소수점을 놓고요. 이번엔 그대로 가져가서 원주율을 앞에, 소수점을 뒤에다가 놓고요. 이번엔 점을 찍고 F를 넣어서 소수점 자리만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엔터 치면 3.142까지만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 숫자가 반올림이죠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